이곳에서 그 그림을 그려가지고 1,000원짜리 지폐 뒷배경에 삽입을 했다고 하네요. 오늘 여행지를 지도로 함께 살펴볼까요? 예안면 어촌리 입구에서 오늘은 계상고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한번쯤 여행지로 계획을 잡아보셔도 상당히 좋을 곳이네요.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는 깨끗이 잘 정리가 되고 있네요. 이곳에서 안동시에서도 심혈을 기울여서 지금 하고 있나 본데요. 출렁다리도 앞으로 생기고 한다고 하네요. 이곳이 계상고택이 있는 곳인데요. 이 앞쪽이 1,000원짜리 지폐 뒷면에 배경이 됐던 곳이라고 합니다. 꼭 한번 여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곳으로 가면 계상고택이 있다고 하는데요. 계상고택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새로 했나 본데?
규모가 상당히 큰가 봐, 이쪽이. 와, 여기도 아주 옛날에 길이 요렇게 있었구나. 옛날 길이구나, 이게.
직선으로 만들었구나.
아, 꼬불꼬불 간데 직선으로 해서 싹 잘랐네. 하야, 여기가 아주 규모가 상당히 큰가 봐. 이곳으로 상당히 좋아지네.
좋아지네.
여기는 보리를 상당히 많이 심네요. 여기도 청보리가
어우, 아, 보리밭이구나.
바람에 하늘하늘 날리는 게 이제 봄도 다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초여름에 장마 지기 전에 이제 수확이 다 될 텐데요. 와, 여기는 거름이잖아, 거름.
여긴 뭐야? 어.
거름을 저렇게 많이 해놨네. 여기까지 또 길이 확장이 됐고 여기서부터는 안 됐네요.
와,
여기는 강을 끼고 돌아가는데요.
멋지다, 멋져.
여기는 관광객들이 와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쪽은 사유지인가 봐?
사유지고 그쪽은
선비 순례. 아이고야.
이곳이 선비 순례길이라고 해놨네요. 여기가 지금 위치가 여긴가요? 정월풍이라는 이런 정자도 있고 아주 좋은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곳에서 이렇게 바라다 보는 풍경이 상당히 좋은데요. 200년 된 밤나무라는데요. 이야, 이 밤나무가 이 아래 있었는데 물이 차가지고 죽어가지고 그걸 가져다가 세워놨다고 하네요. 대단합니다. 이 양반은 아주 힘도 세네요.
앞에 봐봐요.
이 바위를 그냥 밀고 있네요.
앞으로 가봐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여자가 아니야.
<laughs> 아이고, 청보리가 아주 상당히 이곳은 많이 심어져 있네요. 지금 여기는 안동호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이곳이 고택인데요. 한 바퀴 노름의 생각 천천히 힐링하면서 돌아보도록 하죠. 저기도 청보리를 요 밑에까지 다 심어놨는데 물이 차가지고 청보리가 저기에 물이 다 지금 잠겨 있는 상태네요. 이곳이 이렇게 로타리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물이 잠기지 않았으면 일로도 차량이 이동이 가능한 곳인 것 같습니다. 하하, 저기 우물도 저렇게 지금 만들어져 있는 것 같고요. 아, 참 별천지네요, 별천지. 이 보리가 아주 어마어마하게 심어져 있는데요. 이게 지자체에서 심은 것 같은데요. 개인이 이렇게 심기는 쉽지가 않을 텐데요. 이곳은 새로 이렇게 복원을 한 것 같아요. 복원을 해놓고 안에는 오픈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잘 해놓고 오픈을 해놓지 않았다. 아쉬운데요. 오픈이 안 돼 있네요. 이렇게 여기서 올라가서 한번 전망을 볼까요? 야, 이 오픈이 되어 있으면 아니 참 좋을 텐데. 와, 안녕하세요. <laughs> 예, 뭐 좀 여쭤보려고요.
예, 예.
제가 요 유튜브 촬영하는 사람인데 촬영하다 보면 좀 궁금한 게 생겨가지고 여기하고 우리 계상고택하고 뭐 어떤 관계인지.
예. 예, 뭐요? 예. 예, 예, 관리입니다.
아, 계상 여기.
예, 예, 관리.
아, 그렇구나.
여기 산 쫙 들어온 입구서부터 이게 산 다 이거, 예.
예. 아, 이게 그럼 여기 다 소속돼 있는 거예요?
예, 예, 다 있을 거예요. 예, 예.
어마어마하구나. 그래서 이게 이 자체에서 많이 좀 심혈을 기울여서 하는구나.
예, 예. 시 자체에서 여기 심야 기울여 여기 좀 데크 또, 네, 아마 다음 주서부터 데크 또 여기 만들어요, 야산에.
아, 위쪽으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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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에. 지금 몇 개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또 만들어요, 이제. 몇 개 만들어가지고. 저 출렁다리 저기 넘어가면 이제.
아, 출렁다리가 요 낮입니까?
예, 저기, 쪽 나온 데 있죠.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저 건넜어?
예, 예, 거기서.
그럼 요 아주 좋아지겠네.
요 산 바로 넘어가 불교 세계 문화유산 있잖아요. 그 현장이거든요.
예, 예, 예.
거기서 이제 바로 이제 여기 오면 바로 여기죠.
아, 출렁다리가 요 낮아지는구나.
예, 낮에.
예, 나는 요 계상고택에 오픈이 돼 있는 줄 알았더니 오픈은 안 돼 있네요. 그죠?
오픈은 안 됐어요. 이게 이제
그러면은 여기 이 사람들은 이제 후손들인데 성씨가 어떻게 돼요? 계상, 아, 진성이 씨?
진성이 씨 아닙니까? 예, 예. 이 퇴계 그 후손들이.
아, 퇴계 후손들이구나, 다.
예, 퇴계 선생.
예.
이 산이 그 자기네 산인데 그 안동시에다 기증했잖아요.
아, 아, 기부하고,
그 불교 문화 그거 지은 거 말이죠. 이 산도 산이었었어요.
아, 그렇구나. 옛날에 여기 보니까 한 1800년대 그때쯤인 것 같은데, 그때 같으면 사실 여기가 완전히 깡촌일 텐데, 그죠?
예. 깡촌에서 여기 저 집이요, 역동이라고 여기 집에 한 150채 있었답니다.
상상도 못할 텐데. 네네.
이쪽 이 동네.
아, 요 강 속에.
저 강수에. 예. 그리고 이 고택도 바로 여기 있었어요. 여기. 저 동그란 거 있죠?
아, 고택이 아래에 있었구나.
여기 있었는데 거기 여기로 옮긴 거죠, 위로.
아, 이쪽으로 옮긴 거구나.
예, 예.
아, 그래서 집이 깨끗하다 했지.
예.
어떻게 이렇게 오래된 집이 이렇게 깨끗하나 했지.
그래 옮긴 거예요. 예, 예.
이 보리도 우리 선생님들이 참 다, 야, 나는 이거 지금 지자체에서 다 하는 건 줄 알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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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심은 거예요, 이거. 아니요. 우리가 다 심은 거예요. 이런 보리, 보리가 그 가마가 몇 가마가 들어갔는데, 씨가.
어마어마하구나. 고생 엄청나게 했겠네.
야, 이거 기계로 다 하잖아요.
이것도, 그 기계를 이것도 다 걷어들여야 될 거 아니야.
걷어들이면 또 기계로 다 걷어들어가지고 이제 또 수매해, 또 해요.
그러니까. 아, 수매하고. 아, 그렇고.
구경시켜줄 거예요, 그럼?
예, 그러면 좋죠. 예, 그럼 부탁 좀 드릴게요.
그래요.
<laughs> 관리하시는 선생님께서 다행히 요게, 계상고택을 한번 안을 보여준다고 하니까 한번 가서 관람을 해봐야 되겠네요. 아, 오늘 아주 소중한 그런 기회가 되겠는데요. 이 집이 지금 저 밑에 있던 것이 이 위로, 예, 예, 예.
관수대 옛날에 앉아가지고,
아, 저 동그란 게 저기 우물이야. 이건 뭡니까?
관수대라고 옛날에 거기 앉아가지고 강, 이 댐 막기 전에 강, 흐르는 강 수위를 이제 재고, 거기서 낚시도 하고,
아, 관수대. 아, 수위 같은 거. 아, 그랬구나. 저걸로. 아, 그랬구나.
그랬던데, 관수대라고.
예. 아, 그래, 나는 이제 동그란 게 지금 우물로 썼나 <laughs> 해가지고. 아, 이곳이, 지금 너무 개똥이네 철학관 촬영지라고 하는데요. 이곳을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 관리하시는 선생님께서 지금 오픈을 해 주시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들어오세요.
네네. 아이고야, 대단한.
고택 쳐놓고 좀 다른 데보다 좀 틀려요.
그렇네요.
좀 고상하죠, 여기가 좀.
야,
잘 지어놨죠, 이게.
이걸 다시 저 밑에 있는 거 위로 복원을 했다고 하는데도 아주 잘 해놨네요. 그죠?
예, 똑같이 좀 그대로.
이런 기둥 같은 거는 그대로 갖다 썼나 봐요.
그렇죠.
그죠?
그 먼저 있던 거 그대로 다 뜯어가지고 그대로 그냥.
아, 요 밑에 요거만 새로 싹 한 거네.
그렇죠.
그죠?
요것만, 이런 것만 새로.
아, 여기는 부엌인데요.
여기 이제 부엌이 옛날 부엌.
네. 와, 크네요. 가마솥이 이렇게 걸려 있고요.
예. 요즘도 한 여름에는 불을 한 번씩 떼줘야 합니다.
네. 아, 그렇죠, 그죠.
그래, 이제, 오래 보존하고.
네. 여기도 미음자로 되어 있네요.
여기 앞마당에.
그죠? 이거 옛날에 처음에는 여기 돌이 없었고 그냥 이 마사토나 뭐 이런 거 깔려 있었겠죠.
그렇죠. 저거죠.
그죠?
저건 이제 돌을 까는 거죠.
돌, 아, 돌로. 그죠?
옛날에 그 흙이었었죠. 이제 원 부엌, 이제 안방 부엌은 요거죠.
원래 부엌은 이거구나.
안방 부엌이.
예. 이곳이 원 지금, 안방 부엌이라고 하는데요.
안방 부엌이죠.
아, 대단하네요.
솥단지가 세 개.
아, 솥단지가 3개가 이렇게, 근데 생각보다 크진 않다, 그죠?
옛날. 세 솥이.
솥이, 그죠?
예, 예.
아, 이런 데 같으면 막 솥이 막 어마어마하게 큰 솥으로 이렇게 걸려 있을 줄 알았는데,
이제 저쪽에 이제 사랑방 이제 그런 데가 좀 크고, 이거는 이제, 예.
이거는 이제 안방에 그냥 물 데우고, 밥만 해 먹고 그렇게 하는 용도로 사용했겠구나.
어른들 이제 이거 반만 해먹고 이제. 이런 거죠.
와.
그래 이제 안방이 여기 이제 안방이 그렇죠.
아이고야. 야, 지금 여기 뭐 사람이 기거해도 그죠?
예. 아, 여기서 손님들, 귀한 손님들 오면서 잠자고요.
이야. 아, 손님들 지금 받기도 합니까, 여기에?
예, 예, 여기서 이제 자고 그래. 때가.
그렇구나. 아, 다락입니까?
예, 달아. 어른들, 그리고 여기서 책 읽고, 이제.
네. 이 사진이 그러면 옛날 집이네요.
예, 예. 요 사진이 옛날에 이제 세기 전에, 수몰하기 전에 여기 있던 거예요.
와, 저 밑에 있을 때.
그게.
이야, 담이 아주 이쁘네.
예, 그걸 뜯어가지고 이제 이대로 한 거지.
돌로 싸가지고. 아, 그렇네요.
이제 손님들 있잖아요. 자기, 이제 저기 손님들 오면 이제 그런 거지.
예. 아, 여기에 관련돼 있는 손님분들 오시면은 이제 하루 종일 유하고 가시고 그러구나.
그렇죠. 관련돼 있는 손님들. 저 여기서 이제 앉아가지고 이제 회의들 하고 이제 뭐 그런 데가 요건.
요거는 조금 옛날 게 아니고 요즘 거네, 그죠?
예, 그거는 요새 여기서 이제 앉아가지고 이제 저 문 다 열어놓고 이제 뭐 공부도 하고 저 다, 예, 글도 있고.
아, 공부도 하고. 아, 문 열어놓고 옛날에 요 글도 있고, 그죠? 아, 근데 생각보다 우리가 왜 요즘 건축하고 막 배관하고 밖에 막 창도 크게 해놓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네, 그죠?
아, 틀리죠. 예. 아주 어묵조목
오목조목하게 아주 이렇게 나무로 다 손으로 짜가지고.
공부해놓은 방이에요.
공부하고 하는 그런 서재구나.
책이.
아, 아이고야.
이야, 이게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또 구독자와 시청자분을 위해서 우리 또 이렇게 꼼꼼하게 하나하나 또 안내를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건 또 사랑방이죠.
아, 그런데 여기는 사랑방에 이제 불 들어가는 데고, 이 추, 이게 이제, 야, 옛날에 있던 거 그대로입니까?
옛날 그 저울 추죠.
와, <laughs> 야, 그러게요.
그거 하니까 이제 쌀 한 가마씩.
와, 이게, 아우, 무겁네요. 추가 이거 여러 개 있는 거 보니까는 이것도 다 옛날에 쓰던 물건 그대로네요.
그렇죠, 그대로죠. 예.
하하, 이렇게 추하고, 이런, 이것도 옛날 썼던 건 그대로. 여기는 이제 회의도 하고, 이렇게 했던 곳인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아, 이렇게. 이거는 이제 요즘 갖다 놓은 거고요. 요거는 옛날 저기 집하고 그대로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이걸 몇 칸집이라고 하는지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laughs> 하나, 둘, 셋, 네 개 미음자식으로 지붕은 이렇게 딱 돼 있고, 안에 마당에 이렇게 이제 사각으로 딱 돼 있는 그런 형태인데요. 발발이 이름이 개똥이었었나 봅니다. 그래서 개똥이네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요. 아하. 계상고택에 와서 이렇게 들어올 수 없는 곳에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두루두루 살펴봤는데요. 우리 요 관리하시는 선생님께서 이렇게 참 두루두루 안내해 주시고, 아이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렇게 안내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이렇게 오셔가지고 고생 많았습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이렇게 또 두루두루 또 이렇게 소개도 해 주시고, 우리 구독자나 시청자분들이 보시고 아마 이쪽으로 많이 좀 오시겠네요.
<laughs> 예. 아, 좀 와서 많이 구경도 좀 하시고, 저 좋은 공기, 소나무 좋은 공기도 좀 마시고, 그러면 아마 좋을 겁니다.
네. 네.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노루모이센이 계상고택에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함께 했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기 관리하시는 선생님께서 아주 친절하게 구석구석 요모조모 안내를 잘 해주셔가지고 오늘 잘 구경하고 가네요. 이곳에서 그 그림을 그려가지고 1,000원짜리 지폐 뒷배경에 삽입을 했다고 하네요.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1,000원짜리 지폐 내가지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되겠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